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이천이십 년 오월 이십팔일 장마감 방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에이치엘비는 오늘 좀 나름 기대를 해봤는데 어, 예상과는 좀 다르게 마이너스 영 점 팔육 퍼센트 하락한 십만 사천이백 원에서 마감을 했는데요. 그나마 좀 다행인 게 그래도 동시호가 때는 이렇게 좀 올려준 모습이 그나마 좀 긍정적이었던 것 같습니다. 잠깐 시장부터 좀 살펴보고 올게요. 오늘은 시장을 좀 아셔야 될 것 같습니다. 보시는 게 코스닥 지수인데요. 그동안 뭐 더 이상 얘기 안 해도 유동성 시장의 힘으로 이렇게 정말 사백이십서부터 칠백삼십까지 무지막지하게 이렇게 정말 좋게 올라갔습니다. 유동성 시장의 힘, 돈발 시장의 힘으로 이렇게 올렸는데, 그동안 살펴보시면 크게 보시면 이렇게 몇 번의 음봉이 나면서 밑꼬리가 달렸던 적은 있어요. 이렇게 한 번, 두 번, 세 번, 예, 이 정도, 네 번 정도. 근데 오늘은 약간 음, 이렇게 몸통의 길이가 좀 컸죠. 물론 이렇게 저가로 인식이 돼서 꼬리가 달린 건 상당히 좀 긍정적인데요. 일단 기술적으로 좀 보시면, 어, 많이 말씀을 드렸던 것 같아요. 일단 기술적으로 말씀을 드리자면요, 뭐 잘 아시는 거죠. 이렇게 맨 처음에 저항이었던 것이 돌파를 하고 나면은 지지가 되고요. 여기도 저항이었던 게 돌파를 하고 나면 지지가 되는데요. 이 지지 라인은 좀 약간 자세하게 보시면 이십일 선 정도로 보여지고요. 한 육백구십 라인 정도로 보여집니다. 나름 어, 과도하게 빠졌다라고 해서 이렇게 밑꼬리가 달렸는데, 시황을 좀 살펴보시면 어저께 제가 말씀을 안 드렸더라고요. 말씀을 드리려고 했는데, 첫 번째, 코로나 환자가, 어, 어제 오늘 확진자가 좀 급속도로 발, 급속도로 늘어나고 있는 게 일단 시장에서는 악재인 것 같아요. 그동안 우리나라는 안정적으로 코로나가 좀 잘 대처가 됐는데, 요 어저께 그리고 오늘 하면서 어, 약 두 달 만인가요? 어저께는 사십 명이 확진자 수가 늘어나고 오늘은 칠십 명 정도까지 됐다고 했는데, 글쎄 이게 아직까지는 통제 가능한 수준인 것 같아요. 그런데 만약에 이게 세 자릿수가 된다, 백 명 이상으로 된다라고 하면 약간 좀 더 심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첫 번째 그 이유인 것 같고요. 두 번째로는 오늘 한은에서 금리 인하를 했죠. 여기까지는 괜찮았는데 그 다음에, 어, 한은 총재 인터뷰 내용에서 약간 실망 매물이 나왔다고 볼 수 있을 것도 같아요. 어, 뭐 단기 고점이어서 그것 때문에 뭐 이렇게 내렸다라고도 볼 수 있는데, 역성장이 우려가 되더라. 앞으로 금리 인하는 좀 제한적이지 않을까라는 것 때문에 시장에서는 좀 약간 안 좋았던 모습이고요. 그 다음 이게 가장 큰 것 같습니다. 지금 그래도 크게 보시면 시장은 이렇게 상승 추세에 있는데, 상승 추세 중간에서도요, 호재랑 악재랑 같이 있어요. 호재는, 어, 이제 코로나 악재를 딛고 경제 생활을 재개를 하더라, 일상생활로 이제 좀 돌아오겠다라는 게 긍정적인 거고요. 악재는 이제 미중 갈등인 것 같습니다. 패권 전쟁의 미중 패권의 갈등인 것 같은데요. 중국에서는 홍콩 보안법을 예, 강행시킬 것 같고요. 여기 미국은, 어, 홍콩 특별지위 박탈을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미중 분쟁이, 어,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아마 오랫동안 지속되지 않을까 싶어요. 어, 어쨌든 오늘은 다시 이게 좀 불거지면서 시장은 약간 비실비실 됐고요. 전반적으로 다 안 좋았던 것 같아요. 오늘 시장은 전반적으로 더 안 좋았고 특히 코스피보다는 코스닥이 좀 더 안 좋은 모습을 보여줬어요. 자, 이제 에이치엘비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심 오늘 기대했던 거는 십일만 원을 돌파하는 장대 양봉, 그리고 거래량이 많이 수반이 되어서 이 박스권을 좀 돌파를 해주면서, 그리고 이제 무증 전까지는 이 박스권 상당 부근 위에서 이렇게 좀 주가가 머무르는 그런 거를 저는 개인적으로 좀 예측을 해봤어요. 일반적으로 청약일날 되면은 주가가 상승하는 경향이 있는데 엘비는 그러지 못했습니다. 뭐 결과론적이긴 하지만 오늘 시장이 물론 안 좋았다, 시장이 안 좋으면서 이렇게 밀렸다, 그리고 막판에 이렇게 좀 들어왔다라고 시장이 핑계를 댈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개인적인 생각은 그래요. 오전부터도 그렇게 썩 좋은 모습은 아니었어요. 뭐 물론 양호는 했습니다만 그렇게까지 좋았다라고 평가하기는 뭐하거든요. 어, 이렇게 시장이 밀리면서 한번 밀렸다, 뭐 이렇게 올린 모습이긴 한데요. 크게 보시면 그럼에도 오늘 어, 너무 기대를 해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어, 예상과는 다른 약간 비실한 모습에 어, 오늘 청약일 첫날인데 어, 약간 뭐랄까 저는 개인적으로 약간 실망을 했던 것 같아요. 여기 위, 여기 박스권을 돌파를 하려고 하는 시도라도 한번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라는 생각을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한번 해봤습니다. 근데 뭐 물론 이게 핑계거리이긴 하겠지만 시장도 우호적이진 않았고요. 아, 그리고 아직 음, 기다리고 있는, 지금 당장 기다리고 있는 건 이제 청약 일대니까 최대 주주 그리고 일 대, 이 대, 삼 대 대주주들이 어, 청약에 참가를 하더라. 그리고 청약률에 관한 뉴스도 나온다면 좋겠고요. 그리고 게다가 여기 이번에 이번 이 당시 때 블록딜 해간 그 주체를 밝혀주는 뉴스가, 호재 뉴스가 나온다면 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아직까지는 그런 뉴스가 나오지 않았다는 거는 어, 긍정적으로 보이고요. 또 게다가 이제 내일 모레부터 아스코를 하잖아요. 아스코 그리고 청약에 대한 뉴스에 대해서는 나온 게 없기 때문에 아직은 기대를 해 볼만하지 않나 싶고요. 그리고 잘 아시다시피 어, 이 당시 때부터 지금까지 회사에 호재는 있었지만 악재는 없었었어요. 뭐 악재라고 하면은 이제 유상증자를 한다는 게 악재라고 하겠지만 결론은 이 유상증자는 이 역시 전화위복이거든요. 회사에 돈이 들어왔으니까 이 돈으로 투자를 더해서 더 큰 회사를 만들겠다라는 거고요. 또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어, 블록딜을 이 당시 때 했던 건 이 당시 때는 악재였지만 지금 다시 최대 주주가 유상증자에 참여를 한다. 그리고 외국계 자산사가 밝혀진다면 이 역시 전화위복이 될 수 있는 단계라고 생각이 드는데 아, 예상했던 것보다 시세 분출이 나오지가 않아서 약간 속상했던 하루인데요. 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아직 어, 호재들은 나온 게 없기 때문에 좀 더 기대를 해 볼만도 좀 더 기대를 해봐도 되지 않을까, 예, 그렇게 생각이 되네요. 어쨌든 내일까지 일반 주주 유상 청약 기간이니까 여러분들도 착오 없길 바라시겠고요. 그래서 내일은 좀 더 좋은 소식으로 여러분들 찾아뵀으면 하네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남은 하루 더 좋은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